Hanmaum 요전과 마음 공부에 대해서 여쭙겠습니다. 요전이 간행된 지 한 3개월가량 되었습니다. 제가 보기에 많은 신도들이 한 권씩 구입해서 공부에 참고하고 있는 줄 압니다. 그런데 듣자 하니 어떤 분은 하루에 몇 구절씩 읽고 있다고 합니다. 또 어떤 분은 평소에 큰 스님의 법문을 많이 듣다 보니까 이제는 요전을 보지 않아도 내용을 다 안다. 심지어는 읽지 않아도 된다고 말합니다. 제 생각에는 어느 분이 옳고 어느 분이 그르다 하는 말을 하기보다는 마음 공부하는 과정에서 경전의 중요성을 어떻게 파악할 것인지 하는 점이 더 궁금합니다. Hanmaum 요전을 평소에 경전을 어떤 마음의 자세로 대해야 하며 특히 Hanmaum 요전을 어떻게 참고해야 하는지 가르침을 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부처님께서는 49년을 설하고 경전을 <clears throat> 편집해서 내서도 이날까지도 그 마음을 모두 모르고 모르면서 그 마음을 움직이고 있죠. 그런데 말입니다. 경전 나는 나로서는 경전을 봐야 옳다, 경전을 안 봐야 옳다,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죠. 왜냐하면은 이 오장육부 속에도 천차만별의 모습들도 다르고 행도 다르고 모두 다르듯이 이 세상 만사의 모든 마음 내는 그릇은 마음 자체는 다 똑같지만 마음 내는 자체는 다 다른데, 천차만별로 다른데, 그건 그릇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할 뿐이지 누구가 봐야 옳다 안 봐야 옳다 할 수는 없죠. 그러나 우리가 참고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. 경전을 써놨어도 풀이를 해서 놨어도 기복으로 풀이를 많이 해놨습니다. 그런데 이거는 기복으로 써놓은 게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참고적으로 우리는 지혜를 넓혀가고 마음을 즉 개발하려면, 발전을 하려면, 마음이 지혜롭게 발전을 하려면 자기가 어떤 땐 모르는 게 있으면은 한번 보고 넘어가는 것도 좋은 일이죠. 그래서 목차 목차대로 있으니까 자기가 아쉬운 대로 한번 넘겨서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. 우리가 보고 듣지 않으면은 이름도 몰라서 생각도 안 납니다. 우리 먹는 것도 그렇죠. 우리가 먹고 싶은 것이 있는 것은 우리가 먹어봤고 봤으니까 먹고 싶은 생각이 나는 거지. 보지도 못하고 먹어보지도 못하고 맛도 모르는데 어떻게 먹고 싶은 생각이 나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참고적으로 길잡이로서 꼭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. 이 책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모두 불교 자체에서 개선할 게 너무도 많은데 그 책을 만약에 섭득해서 잘 보고 넘어간다면 그 책은 사는 겁니다. 어떤 돌부처가 말입니다. 웽게 놓으려고 하니까 꿈에 나는 가기 싫다. 꿈에 그러더랍니다. 그래서 그 자리에 다시 모셔놨답니다. 그와 같이 이 돌 하나도 생명이 없는 거 없습니다. 그런데 하물며 그 책에 말입니다. 일체 제불의 마음이 다 들어있는 겁니다. 내가 한 게 아닙니다. 그리고 딴 사람이 한 게 아닙니다. 다 한 마음으로서 다 같이 한 겁니다. 그게 이 세상의 진리자 생활이기 때문입니다. 그대로 그냥 글귀로 해놨을 뿐이지 모두 여러분들과 더불어 같이 해놓은 겁니다. 그게. 그러니까 누가 했다 누가 안 했다 이럴 수가 없는 겁니다. 그러기 때문에 그건 참고적으로 우리가 보고 알아야 되지 않나. 그래야 마음의 발전이 되면서 먹고 싶은 게 생각이 나죠. 먹고 싶은 게 생각이 날 때는 가차없이 갖다가 먹을 수 있죠. 그런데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만날 얘기하는 게 만날 그 얘기가 그 얘기야. 그런데 뭘 그래? 이게 외워서 글을 외워서 배우라는 게 아니거든요. 외워가지고 그 외운 거는 다 버리더라도 그 뜻을 진짜 내가 갖다 먹을 수 있는 행을 중용으로 해라. 정신계와 물질계를 중용으로 해라. 이런 뜻이 된 게 있는 거지 그걸 외워서 읽으라고 해놓은 게 아니거든요. 읽더라도 무떡무떡 생각이 읽다 보면은 때에 따라서 어떤 환경에 지배를 받게 되면은 생각이 나거든요. 생각이 날 때는 하다못해 얼른 비교해서 말할 때 차 사고가 날 뻔한 날 일이 생겨도 그걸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차 사고가 안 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이 보이지 않는데 이 우주 자체 허공에 말입니다. 이 생명들이 꽉 찼어 있어요. 그러니까 어느 때에 어떻게 부딪혀서 일이 생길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 몸뚱이나 혹성 이 자체도 이 대기에서 다 대기권에서 이게 다 이 밀치고 다 이렇게 드릴 건 드리고 통신은 드릴 건 드리고 버릴 건 버리고 대체할 건 대체하고 이렇게 사람이 댕기게끔 돼 있거든요. 보이지 않는데 다 그렇게 꽉 차 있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러니까는 그 무뚝무뚝 자기가 생각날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그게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은 내가 그럴 줄도 알아요. 그 사람은 뭐 맨날 해봤자야 그 말 그 말 만날 그 말만 만날 그 말 되풀이 하는 그 사람 이러겠지만 말이 문제가 아니에요. 말을 내가 100마디를 했다 하더라도 똑같은 말을 100마디를 했다 하더라도 부처스님이 손 하나 그저 평생을 손가락 하나만 들었어요. 그거는 왜 그랬을까? 그 의문도 안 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나는 그래도 이리저리 이럭저럭 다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? 반찬 갖춰서. <laughs>
참 더우신데 오늘 좋은 가르침을 이렇게 긴 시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가슴 깊이 새기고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렇게 하셔야죠.
감사합니다. 예.
그렇게 해서 누구 줍니까? 자기 갖는 건데. <laughs>